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기대하시고 미리 미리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교회, 부, 교회 부흥에 도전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교회 안에서 쓰는 단어 중에 뭐 은혜, 성령, 뭐 복, 많은 이야기들이 단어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부흥일 겁니다. 어, 설교 말씀 속에서 부흥을 목회자들이 아주 수시로 외치고요. 또 교회의 여러 가지 모습 속에 교회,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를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는 문제입니다. 성경에 몇 번 나올까요? 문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질문. 부흥! 교회에서 상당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성경에 몇 번 나올까요? 그럼 둘 중에 하나 선택하세요. 여러 번 나온다. 아니면 아주 조금 나온다. 시작. 여러 번 나온다. 조금 나온다는 조금 나온다. 찔끔 나온다. 한 번밖에 안 나와요. 성경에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는 딱 한 번 나오는데 여러분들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박국 삼 장 이 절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하는 내용이지요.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한 번 나오니까 교회 부흥 안 중요하죠? 안 중요하죠? 단어는 한 번밖에 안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할 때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 기대하고 고대하는 거는요, 부흥입니다. 부흥이에요. 교회를 하나님께서 피값으로 세워놓으시고 그냥 어떻게 굴러가겠지, 이거 아니에요. 부흥하기를 원하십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단어는 황폐하고 쇠퇴해진 것이 다시 일어섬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쓰러지고, 그래서 쓰러져서 졸거나 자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일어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일을 감당하는 교회, 감당하는 성도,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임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 부흥을 사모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목회자만, 뭐 장로님들만, 특별히 더 관계에 있어서 어, 대단히 사모하고 좋아하는 사람들만 교회 부흥을 원하느냐? 아니죠. 우리들도 알게 모르게 적은 숫자가 앉아 있는 것보다 꽉 차 있는 모습이 교인으로서 상당히 행복해요. 아이고, 별로 안 왔네. 그러면 목회자만 속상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속상하시잖아요. 그죠?
누가 안 온 자의 모습을 보면은 왜 안 왔을까? 아유, 이 자리가 차고 넘쳐야 되는데. 아마 그것에 대한 책임감과 그런 어떤 마음들이 분명하게 있을 겁니다. 근데 교회 부흥은 막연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럼 많은 어떤 오락 프로그램, 프로그램 속에 게임하면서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유재석이나 이런 사람들 뭐 할 때 어떻게 해요? 일 박 이 일 이럴 때 도전! 그러고 하잖아요. 그냥 하는 건 연습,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반드시 도전! 외쳐야 그 촬영하는 뭐 피디나 이런 사람들이 인정해 주더라고요. 열심히 해서 제기차기를 하는데 많이 찼는데 도전을 안 했어요. 도전 안 했잖아요. 그럼 헛것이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노력하는 부흥에 대한 노력하는 모든 부분들은 헛것은 하나도 없습니다만은 문제는 도전 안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교회 부흥에 대한 부분, 물론 각 사람에 대한 부흥, 여러분들 각 분야에서 어떤 부흥 다 우리는 사모해요. 안 사모하는 사람 없어요. 지금보다 더 일어서서 잘 되는 거거든요. 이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보다 더 잘 되는 거 싫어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부흥을 기대하고 고대하지만 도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 책망은 세상에서 세상에 대한 어떤 여러분들 개인의 부흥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 그 모습은 누가 책임질 것도 없고 본인에게 이제 얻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부흥에 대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그만큼 많은 것들을 누리지 못할 겁니다. 뭐 개인적인 것에 국한되겠지요. 자, 그런데 내가 교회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도전하지 않는다. 안 하면 그냥 뭐 내가 살면서 뭐 하나님이 조금 벌을 내리실래나? 하나님 은혜를 안 베푸실래나? 그런 거에 영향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 그거 가지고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우리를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또 세상에 살면서 도전하고 왜 교회 부흥에 열심 품지 않았어? 그죠? 세상을 연습 삼아서 왜 그렇게 허송세월하면서 살았니? 라고 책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왜 그럼 우리가 부흥에 대한 그런 고대와 기대를 가지고 왜 열심을 품어야 되느냐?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집사님이 기도한 것처럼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비슷한 말씀들, 똑같은 말씀들을 연속해서 기록합니다. 우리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지음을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요, 물론 하나님의 형상을 어느 정도 유지하고는 있지만 하나님의 형상에서 많이 벗어나 버렸단 말이에요.
아멘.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는 것, 이게 진정한 부흥이에요.
아멘.
부흥을 흔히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이 나아지는 것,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그것도 포함되지요. 눈에 보이는 뭔가도 달라져야 되겠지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부흥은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참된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이 모습을 회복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부흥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흥이 이루어지면 눈에 보이는 부흥은 따라오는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모든 부흥의 역사가 여러분들 삶의 영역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관심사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 동안 사시면서, 특별히 공생애 삼 년 동안 사시면서 가장 관심을 기울였던 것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세례? 성령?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한마디로 우리가 무엇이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사람이다, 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관심은 온통 나 아닌, 예수님이 아닌 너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었어요. 우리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살지 않으셨잖아요. 너를 위해서 사셨잖아요. 인생을 위해서, 많은 인간을 위해서 사셨잖아요. 자기 목숨조차도 나를 위해서 살아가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래의 아름다운 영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셔서 이와 같이 하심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회복하고 부흥시키신 후에 믿음이 더욱 자라서 서로 격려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다른 사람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교회를 세우셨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부흥이어야 돼요. 나 한 사람으로서, 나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보여야 될 부분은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면서 부흥의 길로 들어서는 거고요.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가 부흥을 위해서 도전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흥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부흥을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은 오순절입니다. 이 오순절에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했지요. 부흥을 위해서 그들의 영을 깨우치려고 애썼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구원자고 예수가 메시아임을 설교를 합니다.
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삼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뭔가 반응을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삼십팔 절에 말하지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다른 말로 바꾸면 너희들에게 부흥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 안에 성령으로 가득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는 것, 닮아가는 것, 이게 진정한 부흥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새롭게 변화됐지요. 그 새롭게 변화된 모습이 사십이 절 나오는데 이 사십이 절이 이 바로 초대교회에 부흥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태화교회 모든 남성도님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추구해야 될 교회의 부흥, 진정한 부흥이 사십이 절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이 칭송을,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게 부흥이에요.
아멘.
우리 남성교회, 남성도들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힘써야 될 교회 부흥의 모델, 교회 부흥의 표본이 바로 사십이 절 이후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부흥에 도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 교회 부흥의 열심은, 이 교회 부흥을 위한 모든 변화된 삶은 누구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이것도 질문일까요? 우리 태화교회의 부흥은 누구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나도.
목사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목사님이다. 목사님, 목사님이 먼저 솔선수범하고 잘하셔야 됩니다. 목사님이 잘하셔야 교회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누굴까요?
납니다. 나. 나. 아, 목사님이요? 그러지 말고 여러분들 가슴을 향하여서 납니다. 나. 교회 부흥의 역사는, 교회 부흥의 시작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각자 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참 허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완벽한 제자, 함량 미달되지 아니하고 함량 이상인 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늘 기뻐하셔서 정말 일 순위로 사용하셨던 사람, 이 사람 아니에요. 허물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성격이 급하고요, 혈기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기 뜻대로 하나님 사랑하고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자기 뜻대로 행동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허물이 많았던 사람인 것을 증명하는 첫 번째 큰 사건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고 부정했던 그런 내용 아닙니까? 십자가의 고난 앞에 있는 예수님을 나는 모른다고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했던 이 모습. 그런 베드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는 함량 미달이야. A급 제자인 줄 알고 불렀더니 야, 너 C급도 안 돼. 야, 너 나가 떨어져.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성령님이 그렇게 취급하고 사용 안 하셨습니까? 베드로가 얼마나 위대한 사도인 것은 우리가 사복음서 이후에, 사복음서에서도 대단하지만 사복음서 이후에 사도행전에 간혹가다 나오는 베드로의 그 행위와 삶을 통해서 얼마나 크게 하나님 앞에 사용받았는지 우리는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허물 많은 베드로가 어떻게 그렇게 변화되었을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중요한 인물로 사용받을 수 있었을까요? 우선 그는 죄를 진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부흥은 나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데 나로부터 시작될 때 가장 첫 번째는요, 진정한 회개가 우리 속에서 나타나야 됩니다. 진정한 회개가. 하나님, 내 잘못입니다 라고 하는 회개가 우리 속에 분명하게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한국 초대교회 부흥의 선두주자였던 주기철 목사님과 길선주 장로님, 이분들이 이구동성으로 같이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교회 부흥을 가로막고 있는 사람은 바로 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같은 교회 목회자고 같은 교회 장로였습니다. 다른 성도들을 향하여서 왜 변화되지 않습니까? 왜 교회 부흥에 열심을 품지 않습니까? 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지체돼야 됩니까? 이렇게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되지 않는 때에는 그 원인이 납니다 라고 주기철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자기라고 회개하고요. 거기에 길선주 장로님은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정체된 부분들은 내 잘못이 큽니다 라고 회개했다라고 하는 그런 일화가 우리 한국 교회사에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뛰어나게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철저하게 변화됐다는 거지요. 교회 부흥에 쓰임받는 사람은 완전해야 된다. 아니요. 우리처럼 허술한 사람들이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우리 속에 진정한 회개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변화시키셔서 사용하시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거기에다가 회개의 역사 위에다가 교회 부흥이 나로부터 시작되려고 하면 여러분들의 열정이 필요합니다. 회개의 역사 위에 여러분들의 열정. 여러분들, 베드로가 주님이 죽으신 후에 제자들과 더불어 고기잡이를 하려 하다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찾아오신 것, 그래서 그 예수님이신 것을 깨닫고 알아차리고 베드로가 취한 행동이 있지요. 주님께로 무조건 달려가는 거였습니다. 이건 뭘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예수님을 향한 열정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뭍에서 고기를 굽고 계신 예수님이 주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아직 배가 내리기 편안한 그 장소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첨벙하고 뛰어들어서 예수님께 아마 수영도 좀 했을 것 같고요. 달려갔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부족하지만 주님을 향한 열정이 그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교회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회개시켜 주시고 하나님 좀 이따 얘기하겠습니다만 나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나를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이냐. 물론 하나님 사용하시는 거 맞지요. 그럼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하나님이 그냥 사용하시겠느냐? 아니요. 열정 있는 사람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에휴, 교회 부흥 뭐 그 관심 없어 나는. 관심도 열정이에요. 관심이 없으면은요, 교회 부흥 일어나지 않아요. 적어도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교회 부흥에 대한 관심을 저 가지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렇게 얘기하겠죠. 아유, 목사님, 교회 부흥에 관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앞에 서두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부흥을 기대하고 고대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다 부흥에 대한, 개인적인 부흥이든지 교회의 부흥이든지 나라의 부흥이든지 모든 부흥을 정말 열심으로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원하고 있는 것과 도전하느냐 안 하느냐, 이건 대단히 다른 거예요. 열정이 있는 사람은요, 그 원하는 것을 도전으로 연결시킵니다. 근데 열정이 없는 사람은 막연하게 원하지만 어떻게 되겠지라고 하는 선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에게 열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에게만 있는 부흥의 사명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있는 부흥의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이 사명이 나에게 있는데 내가 좀 게을렀습니다. 부족했습니다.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흥에 대한 열정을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교회 부흥은 나로부터, 회개한 나로부터, 열정 있는 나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데, 되어지는데, 되어질 수는 있겠지요. 근데 그 열망하면서 되어, 어, 할 때에 그 역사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요, 무엇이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나 교회 부흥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난 회개했어. 그리고 열심을 품기로 했어. 그것만 가지고 교회 부흥이 이루어지느냐? 그거 안 돼요. 부흥의 역사는 하나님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다만 회개하고 그것에 대한 열정을 품고 뭔가 조금 움직일 뿐인데 그 모든 것들 속에 여러분 성령의 부으심이 있어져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베드로가 성령 오순절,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는 오순절 성령 받기 이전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물론 뭐 초대교회가 형성되지 아직 않은 시기입니다만은 열두 제자를 통해서 들녘이나 회당에서 모였을 때 그것이 임시교회 초소가 됐지요. 어찌됐든 간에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까? 안 몰려들었습니까? 때로는 어떤 때는 적은 무리들이 모였겠고 어떤 때는 정말 메어 터질 정도로 침상을 어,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던 그 모습을 보면은 발 디딤 틈이 없도록 그렇게 빽빽하게 사람들이 모인 적도 있었을 겁니다. 그럼 베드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야, 오늘도 예수님과 더불어 사역을 시작을 하는데 어디로 가실까? 어디에서 무슨 사역을 할까? 사람들이 참 많이 왔으면 좋겠네. 그러면서 나름대로 예수님이 나 내일 어디 갈 거야? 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면 입으로 사람들에게 얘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내일은 우리 예수님이 어디로 가신대? 벳새다로 가신대? 갈릴리로 가신대? 어디로 가신대? 얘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 얘기를 뭐 때문에 했을까요? 좀 더 예수님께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를 원하는 부흥의 마음을 가지고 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예수님을 부정해버리는 제자가 돼버리잖아요. 근데 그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한 이후에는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그 전에도 열심히 있었단 말이에요. 그 전에도 여러분들 보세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정하고 그 모습을 자기가 꺾기로 할 때 생각나면서 바깥으로 뛰쳐나가서 엄청나게 울면서 회개했단 말이에요. 그때도 회개했어요. 그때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열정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 열매가 없었어요. 아무 열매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다음에 복음을 증거하는데 오늘 본문 연결된 뒷부분까지 보면 수천 명이 몰려들잖아요.
이게 베드로의 어떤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교회 부흥은요, 이처럼 회개하고 열정을 가지고 무엇이든지 내가 먼저 시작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사람 부흥하는 이 부흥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요. 그 외에 또 다른 부흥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가정의 부흥, 자녀의 부흥, 뭐 어떤 살림의 부흥, 물질의 부흥, 어떤 권력이라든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책임감, 어떤 일들에 대한 부흥, 이 모든 부흥 하나님이 밀어주시는 거예요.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과 부흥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합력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나는 회개하고 열정을 품고 그 부흥에 도전하고 정말 도전하는 일에 앞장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모든 영역에서 수년 내에 부흥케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